안녕하십니까, 고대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고대감님 부적이 이제 성부를 많이 본다고 부적을 쓰시는 분이 많은 것 같은데, 고대감님이 무조건 부적을 써주는 게 아니고 안 써주는 부적도 있다고 하던데 그건 어떤 종류고 어떨 때 안 써주시는지.
예, 예. 꼬마 제가 어, 저 여자를 너무 사랑하는데, 예? 예를 들어서 예? 사랑하는데 저 여자가 내 마음을 받게 하는 그런 부적, 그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음,
인간의 극인데 안 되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부적 주라는 사람도 있고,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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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 남편이 바람을 피는데, 바람을 피는데 이걸 갖다 차단을 좀 시켜줄 수 있는 그런 부적이 없습니까?
음, 음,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 그거는 인간 아이가 기도를 해가지고 닦아갖고 기도를 해가지고 우리 남편 하, 내가 이리 좀 이제 그런 쪽으로 뭐 바람도 안 피고 해주시, 해주소 뭐 그런 거지. 뭐 부적 갖고 뭐가, 뭐가 됩니까? 무슨 말이죠? 그러고 사람이 팔자라는 게 어, 자기가 기도를 안 하기 때문에 이혼을 하는 것이고, 무슨 말이죠? 그래서 그것도 또, 또 그 시기가 있어요. 시기가 있고 또 한 분은 이런 분이 있었어.
음,
나한테 이제 점을 보러 오셨어요. 젊은 이제 젊은 분이네.
네,
오셨는데 저, 저 대전인가 어딘가 사는 분이, 분, 분이라. 예, 그분이 오셔가지고 제가 이혼을 하려고 하는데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그쪽 보고 내가 이혼해라 그랬나?
음,
어? 일단 한번 보자. 쳤어.
음,
쳐니까 니는 올해 이혼을 한다. 내가 그랬거든.
네,
니는 올해 이혼을 한다. 그게 이때까지 팔 년을 끌고 끌고 끌고도 남편이 이혼을 안 해주더란다.
네,
무슨 말이죠? 근데 올해는 니는 이혼하게 돼 있다. 쫑이 난다.
음,
그런 시기가 왔다 이랬거든.
네,
근데 정말로 그 남자분이 이혼을 도장을 찍어주더란다.
어,
무슨 말이지? 예, 그런 그 대전에 뭐, 뭐 어떤 분인데, 그래, 그래 하니까 거기다 뭐 용맹스럽다고 그래 말씀하시더라고.
음, 음,
진짜 이게 이렇게 이루어지더라고.
음,
그럼 그 내가 그쪽 이혼시키자는 게 아니고 내 점이 그래 놓으니까, 이 말로서 놓으니까, 놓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내가 그래 하니까 정말 신기하다고.
음,
팔 년 동안 나한테 이렇게 한 적이 없었는데, 근데 진짜 이번에 이야기를 하니까 도장을 찍어주더라랍니까.
음, 음,
예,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음,
근데 붙이고 싶지. 근데 점에서 그리 튀 노는 데 잡히고. 근데 그게 또 맞아 떨어지잖아. 그래서 이제 그런 또, 그런 또 사례가 있었고, 그, 그게 성불이래. 내가 뭐래 되노? 아니잖아, 그거는. 예, 내, 내 점만 맞췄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맞죠? 그래, 그런 또 사례가 또 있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남편이랑 이혼하게 해달라고 부적 써달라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있는데요. 그런 부적은 안 써줍니다. 그리고 그런 부적은 뭐 남편이랑 이혼하면 뭐 저거 뭐 어, 자기가 기도하면 되지. 맞지 않습니까?
네.
그런 그런 거는 솔직히 좀 그렇고, 그러고 뭐 스토크, 스토크 그런 건 또 기가 막히게 또 내가 또 잘 떠나내지.
아,
예. 그런 거는 다음에 뭐 그런 분이 있으면 그 스토크 겁난다 아닙니까?
네.
그런 분이 있으니까 그런 분은 나한테 이야기를 하십시오 하면 한번 점사를 오셔가지고 하면 다 떠나는 방법이 있다.
음, 네, 엄청 스트레스.
그래도 스트레스거든 사람. 스트레스 어디서 받습니다.
네, 네,
집착하고 있다 아닙니까? 예, 그런 부분도 어, 문의하러 오시고 또, 또 집도 이번에 며칠 팔았다 하더라고. 집도 부적을 써가지고 어, 선물도 이번에 또 많이 받거든요.
네, 네,
근데 신기하지요. 계약을 딱 했는데도 했는데도 이게 또 파기가 되는 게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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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슨 말이죠? 근데 본인이 잘못한 게 아니고 또 다 그 부동산에서 뭐 잘못을 했는 것 같더라고.
음,
그래서 그것도 이제 뭐 원래 우리 부적이 좀 효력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탁 오면 보고 탁 잡아버린단 말입니다.
음,
팔린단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팔린다도 이제 그게 또 신기하게 또 그게 또 안 될 수도 있고. 그래. 그 한마디로 기도도 좀 못했다는 뜻, 그게겠죠. 아마도.
음,
부족한 흐름이 받, 받아도 그런 사례도 있었고. 하여튼 부적으로 성물 많이 보시더라고요.
음,
뭐 이랬던 저랬던. 그래 막 뭐 일본에도 연락 오고 막 저 미국에도 연락 오고 막 그래 저한테 이제 전화 점사도 한 번씩 보고 또 그런 분도 있, 있고 또 오셔가지고 또 일본에 오셔가지고 또 어 저한테 또 그 점사를 보고 또 또 오셔가지고 또 산에서 오셔가지고 또 기도하고 칠기도 인신해가지고 가시고 그 너무 산세도 좋고 너무 좋았다고 막 그래 말씀을 하시더라고. 고맙다고 하시더라고. 이런 데를 가르쳐 줬다고 그런 분도 있었고. 그래 한 뭐 막 이리저리 생각이 생각은 안 나는데 또 막 하여튼 점, 점괘는 막 정확하게 막 이렇게 팍팍 집어주니까 너무 기분도 좋고 나도 점사 잘 맞으니까 뭐 안 좋은 걸 안 좋다 하지 뭐 올해는 운이 안 좋고 뭐 전에는 운이 안 좋다 뭐 그러면 그게 맞아 떨어지니까 이제 자기도 그걸 느끼거든.
음, 음,
아닌 거를. 무슨 말이지요?
네,
자기도 내가 이래 말한 거를 세월가면 알잖아.
네,
세월가면 이제 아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그때 고대감이 아 그래 말씀하셨는데 어? 그러면 저게 맞으니까 전화 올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손님들도 전화 오셔가지고 하, 신기하다 함시로 막 이런 손님들도 많, 많았고 우리는 기도를 많이 하니까 그래서 점괘도 정확하게 탁탁탁 맞아주니까 그분들도 좋아하시더라고. 효능이 있으니까 뭐가 피해가도 피해간다고.
음,
그래서 기도를 해야 되겠지요. 부적만 믿고 있으면 안 되고.
네.
그래서 성불을 많이 받단 말입니다. 그래서 지팔리가 성불 봐가지고 고맙, 고맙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고 나는. 예, 그래 막 뭐 그 소문이 났는지 몰라도 막 하여튼간 막 어, 학업에도 막 합격한 사람도 있, 있었고 막 그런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게 기도를 많이 나도 모르게 어, 성불 보니까 손님들이 너무 기분이 좋지. 하여튼 우리 기도 많이 하시다. 기도가 답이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